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 영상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태양광으로 비행하는 우주범선 에이씨에스 쓰리의 성공 스토리. 최근 우주 탐사에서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했습니다. 바로 빛의 힘을 이용해 우주를 항해하는 에이씨에스 쓰리 태양 도시 우주선이 그 주인공입니다. 에이씨에스 쓰리는 NASA가 개발한 최첨단 복합 태양 도시 시스템으로 태양 빛을 돛에 받아 추진력을 얻는 원리를 이용합니다. 이 기술은 화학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도 우주 탐사를 가능하게 해 에너지 효율성과 환경 친화적인 측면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에이씨에스 쓰리는 지난 사월 이십사일 로켓 랩의 일렉트로닉 우주선을 통해 우주로 발사되었습니다. 이후 약 사 개월이 지난 지금 이 우주선은 성공적으로 돛을 펼치며 우주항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태양 돛이 우주선의 작동 원리는 바람이 돛단배를 물 위로 이동시키는 것과 유사합니다. 태양 빛에서 나오는 광자는 질량이 없지만 돛에 부딪힐 때 운동량을 전달해 우주선을 움직이게 합니다. 현재 에이씨에스 쓰리는 궤도에서 돛을 조종하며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얻은 데이터를 활용해 미래의 대규모 복합 태양 돛이 시스템 설계에 활용될 예정입니다. 돛의 크기는 약 팔백육십 평방피트로 테니스장 절반 정도의 크기를 가지며 국제우주정거장 고도의 약 두 배에 해당하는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. 에이씨에스 쓰리 프로젝트는 태양 도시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 소형 위성 정찰 임무부터 태양 극지방 관측까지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용이 기대되는 가운데 이 기술이 우주 탐사의 새로운 장을 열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